자, 어우, 좋아. 딱 좋아.
어? 비행기 없었으니까.
일단 지금 지리고요. 오지고요. 네.
못 잡고요.
그렇고요.
이거 아이스크림 저건 맛없다 이거.
아, 아깝다.
285방향 보급 멀쩡히 떨어져 있고.
네.
그죠?
원쪽 조심. 하, 오지고요.
여기 약간 천혜의 요새길인데? 지금 소리가 300?
진짜.
일단 원 한번 줄일 때까지는 대기 타시고요.
네.
좋은데? 한 네 스쿼드 정도 있겠네.
저는 235
한 다섯 스쿼드. 그쵸. 옆으로 타고 올라. 우리 뒤로는 누구도 없으니까 조용히 조용히 올라가면 되겠다.
이 소리는 310?
30 능선에 한 명.
30능선? 오케이.
한 이쯤.
쪽은 니가 봐줘.
어, 한 명, 두 명.
초록색? 아니다.
많이 멀어?
2번.
아직은.
굳이 안 써도 될 것 같아요. 지금.
네, 형.
한 놈 다운.
이 소리 별로 안 멀어.
아래쪽으로 난다. 네.
아, 우리 뭐 4번 아래쪽으로 난다고요?
아래, 죄송합니다.
아, 아래쪽 못 들었는데?
제가 잘못 든 것 같습니다.
아래쪽이 아니야. 아래가 아니고 위쪽이에요, 위쪽. 3번 위쪽.
이번 쪽, 이번 쪽에도
저 높인 쪽 정도.
네.
40 방향 두 명.
분명
40방향 2명.
빨간. 오케이. 자, 원 한 번 더
착각이 나오긴 하는데.
아, 봤어요.
줍시다.
예.
원 한 번 더 줍시다.
써도 되나요?
아, 근데 움직인다. 얘는 움직인다.
아니, 아니. 움직이면 쏘죠. 어차피 쟤네도 다 원 안쪽이라서 쟤네도 급하게 움직일 필요는 없으니까.
나 다른 데 보고 있어. 13명.
오케이. 저 도핑 하실 분들 도핑 한번 하세요.
네, 형.
13명.
오케이. 원, 자, 아씨.
아까 거기 빨간 쪽에 2명 있고, 그럼.
끝나.
오케이. 들어가야 된다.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다.
나쁘지 않지만 좋지도 않은.
그죠.
우리 뭐 그래, 우리랑 멀진 않네요.
야, 이거 절벽 못 올라가나, 이거?
우리에서
절벽?
네, 뭐, 멀진 않아요.
올라갈 수 있어요. 올라갈 수 있어요.
아, 이거 좀 못 올라가는구나, 이거.
거기서 바로
이 옆으로 오면 올라갈 수 있어.
쪽으로 올라올 수 있어요.
이쪽, 이쪽. 우리 쪽 밑으로.
아니요, 이쪽 여기 1번 쪽 가면 대박이다. 아, 나이스.
아, 그쪽으로는 못 올라가.
4번. 오케이. 여긴 되나?
형님 와주세요.
된다, 여기. 된다.
개꿀,
개꿀.
오케이, 여기 약간 천혜, 여기 약간 천혜의 요새.
개꿀. 와주세요, 와주세요. 배트 형 나이스. 아까
네, 걔네가 지금 N 방향 정도로 이동.
싸우고 있는데?
저희가 왼쪽 쭉 쓸어가면 되겠다.
아, 우리 뒤에 있다.
뒤.
우리 뒤, 뒤, 뒤.
엄폐, 있어.
이렇게 하면 싸우면 돼.
네, 형. 위에 돌겠다, 이거.
일단.
수류탄이 이쪽 가요.
내려와. 어, 쉣. 뭐야, 이거 어디서 던지는 거지?
저리 아까 대리.
예.
아, 형님, 저기 뒤쪽에도
봤어, 봤어.
봤어, 바위, 바위, 바위.
와 있어요. 뒤쪽 조심. 네, 뒤쪽 조심.
한 명.
닦아야 된다, 이거.
아, 맞았어, 맞았어.
무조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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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앞쪽에 있어. 우리 저기 지금 그 녹색 핀 쪽에. 녹색 핀에 있어요.
예.
아,
녹색 핀 나무 뒤.
예, 오케이, 아.
미친 새끼. 260에도 있어요, 형님들 조심하세요.
예.
우리 4명이니까 3명 남았네. 3, 3 잡고.
쏜다, 나무에서.
조심, 조심. 우리 한 번에 닦일 수 있다. 조심.
어.
ETC 앞에서, 앞에 진짜.
네, 봤어요.
오케이.
나이스. 이제 후방 조심.
네, 호황 조심.
지금 이스트 방향.
오케이. 나 힐 좀 할게.
어.
네, 저도요.
이스트 조심, 이스트.
오케이. 20초, 20초.
네, 형 뛸 때 말씀해 주세요. 같이 뛰게.
오케이.
경기적박 없나?
우리 괜찮거든.
없네, 네.
없어.
내가 이스트 보고 있을게.
나이스.
8. 일단 두 스쿼드는 더 있으니까 걔네들 싸우게 놔두고.
형 1번 쪽, 1번 쪽.
형 저거 내일
크지, 크지.
아, 이번 쪽으로 쓸게.
오지 말고 나랑 같이 뒤에 봐주자, 같이. 우리 왔던 길로 올 수도 있어, 애들 지금. 우리 왔던 길.
아, 보고 있어.
오케이, 나랑 같이, 나도 같이 볼게.
아.
춘다, 춘다.
앞에, 에, 10 방향 작은 집. 한 명.
상관지?
어.
오케이.
작은 방, 작은 집에서 올라가고 있어요.
걔 나와야 되잖아.
쭉 올라가고 있어. 그 10방향에서. 근데 그게 앞에 언덕이 있어가지고 안 보여.
어, 걔 올라오고 있어.
오케이, 오케이.
아, 여기 위험하다.
거기 자리 잡으면 너무 오픈이다, 거기.
여기 위험하다. 여기 없어, 여기.
오케이.
ETC 그쪽 봐줘.
ETC 조심. 너무 오픈이다. 그쪽으로 올라온다, 이거.
네, 형.
연막탄.
앞에!
거기 있다.
오케이.
Nice, nice.
Nice.
도핑 템 있는 사람들 마지막 도핑 하세요.
한명 뒤지고. 네, 템이 없습니다.
예.
Nice.
치킨 무조건.
7.
오케이.
오케이.
끝. Nice.
Nice.
뭐야, 이거.
<laughs> 나이스.
Nice.
Nice, nice, nice.
개꿀, 개꿀, 개꿀.
졸라.
음흠.